안녕하세요. 김셩TV의 김서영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필드 나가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거리별 어프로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한번 지금 보시면 공이 10m, 15m, 20m 이 정도에 위치하여 있는데요. 일단 10m에서 많은 분들이 제가 생각하는 것과 반대로 스윙을 너무 크게 하세요. 제가 이렇게 기초적인 실수를 많이 보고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요. 보시면 10m 정도는 어프로치가 허리 높이에서 올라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보통 어프로치는 코킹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10m인데 코킹했다 치세요. 이러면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코킹이 없는 상태에서 샷보단 퍼터에 가까운 느낌으로 허리 미만의 스윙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간단하게 쳐볼게요. 자, 보시죠. 되게 간단하게 근처에 가죠. 이제 15m인데요. 자, 이 15m에서는 살짝 코킹한 느낌이 들어가줘도 괜찮아요. 이게 10m를 그냥 코킹 없이 허리 높이 미만 스윙을 했으면 15m는 헤드가 10m에서 살짝 올라갔다 내려오면 돼요. 이것도 코킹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헤드가 수직으로 살짝 올라갔다 자연스럽게 떨어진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간단하죠? 한번 해볼게요. 거리가 완벽하게 맞았습니다. 근데 이제 본인의 거리에 따라서 연습을 하시면서 조절을 해보시는 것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20m. 20m 이것도 어떻게 칠 거냐? 15m까지 했죠? 이제 여기선 body turn을 조금만 해주셔야 돼요. 자, 그대로 간 10m, 허리 높이에 살짝 헤드가 올라가는 코킹의 15m. 그다음 여기서 body가 가슴팍, 명치가 살짝 도는 20m. 이렇게 간단히 또 한번 쳐볼게요. 완벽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간단히 알려드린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필드 나가서도 완벽한 어프로치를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상 김셩TV의 김서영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